더 많은 소비자들이 한우를 만나볼 수 있도록 대대적인 홍보도 어, 기업과 함께 협력하겠습니다. 우리 한우가 지금보다 더 많은 나라로 진출하기 위해서는 많은 노력이 필요합니다. 정부는 검역 협상, 할랄 인증관리 등 한우 수출 확대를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한우 농가와 관련 업계에서도 방역관리와 품질관리에 더욱 힘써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장관님한테 어, 건의를 드렸습니다. 수출에 답이 있다. 어, 장관님께서도 적극적으로 수출에 대한 어, 서포트를 해주시고 한우 수출에 대해서 굉장히 노력 많이, 많이 해주신 데 대해서 대단히 감사하다는 말씀드립니다. 앞으로도 정부, 농협, 생산자 모두가 한마음 한뜻으로 우리 한우가 수출이 잘 될 수 있도록 같이 협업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 자리가 전국 한우인들인데 아마 희망을 좀 줄 수 있는 자리라고 저는 감히 생각합니다.
유에이를 좀 어, 지금 시동을 좀 걸고 있습니다만은 우리 정부에서 좀 많이 도와주시면 저 앞장서서 한번 어, 수출 길을 한번 모색해 보겠습니다.
첫 수출 이후에는 현지 식품 박람회 등에 참석하여 우리 한우의 우수성에 대해 널리 알리고 말레이시아 소비자분들이 한우를 더 많이 접할 수 있도록 현지 홍보를 적극 추진해 나가겠습니다.